자, 지금 선생님은 우리나라 최초의 AI 미술관에서 예술가 목록을 보러 들어왔는데요. 자, 어떤 예술가들이 이 AI 미술관에 작품을 걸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AI 미술관답게 맨 처음부터 AI 예술가와 예술가 아트 콜라보라는 제목으로 시작이 되네요. 우선 가장 첫 번째로 목록에 있는 화가의 이름은 이매진 AI라고 하는 인공지능 화가예요. 실제 사람이 아니라 컴퓨터 속에 존재하는 인공지능 화가입니다. 그 다음으로 있는 화가들은 실제 사람인 예술가들인데요. 이 화가들은 직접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그 그림을 그리면서 인공지능 화가와 함께 그림을 완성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이매진 AI에 대해서 알아보러 갈까요? 인공지능 화가 이매진 AI는 2019년 대한민국 서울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이매진 AI가 그린 그림들 한번 살펴볼까요? 두민이라는 작가와 함께 그린 그림들이 나타나 있는데요. 자, 첫 번째 그림을 살펴보겠습니다. 독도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렸는데 이 수면 윗부분에 있는 초록빛깔의 독도는 두민 작가가 서양화 기법으로 표현을 하고 밑에 있는 수면 밑에 부분은, 수면에 비친 부분은 이매진 AI가 동양화 기법으로 표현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와, 정말 느낌을 잘 살려서 표현했네요. 그 다음 작품은 펜으로 그린 펜 드로잉 작품인데요. 위에 붉은 부분은 두민 작가가 그림을 그리고 밑에 푸른색 부분은 AI 작가가 완성했다고 합니다. 이 작품의 특이한 점은 먼저 수면 아랫부분, 이 파란색 부분을 AI가 작업을 하고 그 결과물을 두민 작가가 받아서 위에 붉은색 부분을 완성한 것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림에 대한 영감을 AI 작가가 사람에게 줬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살펴볼 이 작품도 마찬가지로 주제가 독도인데요. 다양한 독도의 사진을 AI에게 가르치고 난 다음에 AI에게 이러한 그림을 한번 완성해봐 라고 알려주면 AI가 자유롭게 자기가 표현하면서 하나의 작품을 이렇게 완성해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 화가도 정말 대단하지요? 인공지능 작품의 세계 이렇게 살펴보니까 더 다양한 작품들이 궁금해지기도 하네요.